리버스헌팅. 구불구불한 언덕과 고요한 호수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윌로우브룩의 진기한 마을에서 기이한 사건이 벌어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 작은 마을은 항상 평화로운 자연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그것은 바뀌려 하고 있었습니다. 부모인 엠마와 데이비드, 그리고 그들의 두 아이인 미아와 루카스로 구성된 터너 가족은 마을 변두리에 있는 오래된 빅토리아 시대의 집으로 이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그 집이 독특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귀신이 들렸지만 전통적인 의미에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터너 가족이 집에 발을 들여놓은 순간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물체들은 저절로 움직이고 신비한 속삭임이 복도에 울려 퍼지며 차가운 점들이 방 안을 떠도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면서 이상한 것이 나타났습니다. 유령 같은 현상들은 점점 더 광적이고 거의 두려운 것처럼 보였습니다. 원래 회의론자였던 엠마는 그 집의 역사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전의 사인 가족이 한 세기 전에 갑자기 사라질 때까지 그곳에서 행복하게 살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기록은 비극이나 혼란의 흔적을 보여주지 않았고 미스터리는 풀리지 않았습니다. 엠마는 깊이 파고들면서 귀신들이 그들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귀신들이 출몰하는 것이 아닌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똑같이 호기심을 가진 다윗과 자신의 이론을 공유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가족들이 저녁 식탁에 모여 있을 때 그들은 방 구석에서 희미한 빛이 뿜어져 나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빛이 점점 밝아져 반투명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미아와 비슷한 나이의 어린 소녀가 넓고 두려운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엠마와 다윗은 다윗이 부드럽게 말하기 전에 힐끗 눈짓을 주고받은 다음에 우리는 당신을 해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이런 소동을 일으킨 사람입니까? 유령 같은 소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기 전에 망설였습니다. 그녀는 작고 먼지가 많은 다락방 문을 가리켰습니다. 미아와 루카스는 가족들이 다락방으로 향하자 흥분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젊은 유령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다락방에서 그들은 소녀의 숨겨진 일기장인 에블린을 발견했습니다. 그 일기장은 윌로우브룩에서의 그녀의 삶과 그녀의 꿈, 그리고 집에 대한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을 기록했습니다.
마지막 항목은 그녀의 가족이 갑자기 떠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족들이 일기를 큰 소리로 읽자 집안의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정신이 없고 안절부절 못하던 유령들이 진정되는 듯했고 유령들의 모습은 덜 깜박였습니다. 마침내 그들의 이야기가 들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인정되었습니다. 미아와 루카스는 가족들에게 일종의 상징적인 청소를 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들은 가족, 일기장, 그리고 그들 자신의 소중한 기념품들을 모았고 남아있는 영혼들에게 작별을 고하기 위해 뒤뜰에서 작은 의식을 열었습니다. 의식이 끝나자 평화로운 침묵이 집안을 감쌌습니다. 한때 신경질적이었던 괴롭힘이 완전히 사라지면서 터너 가족은 새로운 평온을 얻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가족들은 에블린과 그녀의 가족들이 그들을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 집안의 따뜻한 존재감을 느꼈습니다. 윌로우브룩 마을은 터너 가족을 두 팔 벌려 포옹하는 것처럼 보였고 그들은 한때 안정적이었던 빅토리아 시대의 집에 평화를 가져다 준 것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사람들이 안절부절 못하는 영혼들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된 역추종은 조화로운 공존으로 발전했습니다. 터너와 유령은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사람 사이의 경계를 무시하는 연결고리를 형성했고 때때로 폐쇄가 필요한 것은 살아있는 사람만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